네, 안녕하세요. 환농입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이제 피제이메탈. 시가총액은 칠백칠십억 정도에 피이알은 열 배 정도, 피비알은 어, 일 점 일 배, 배당은 한 사 점 칠팔 퍼센트. 어우, 많이 주네요. 자, 매출액은 그냥 고냥저냥해요. 예, 고냥저냥한데, 어, 중간중간에 적자가 좀 있더라도 회사 내용은 나쁘진 않습니다. 부채 비율 칠십팔 퍼센트, 당좌 비율 오십사 퍼센트, 유보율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배당은 뭐 그냥 그냥 뭐 사 퍼센트대니까 지금 가격에서는요. 얘가 이제 어떤 일을 하느냐, 비철 금속 쪽 일을 한다. 이제 이렇게, 어, 보시면 되고, 어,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 지금 있는 위치가, 어, 높은 데가 아니라 낮은 데 위치에 와 있고, 보시면, 어, 여기, 여기 앞에서 거래 터진 양봉 나온 다음에 잘 눌림받고 튀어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빠졌단 말이죠. 빠진 다음에 얘가 지금 뭐 하고 있냐? 빙그르 돌리고 있습니다. 월봉에서. 예, 도-, 돌리고 있으니까는 당연히 우리가 이제 신경 써서 봐야죠. 자, 여기에서도 악성 매물 소화 거쳤고 이십일선 올라탔고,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올라탔네. 자, 그러면 내가 언제 매매를 할까? 이제 고민할 거 아니에요. 그죠? 내가 언제 살까? 피제이메탈을 언제 살까? 자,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하락 추세 맞다가 여기와 여기를 기점으로 더 이상 하락 추세가 이어지지 않고 고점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악성 매물 소화를 거치면서 중심값을 변경, 어, 변경을 시켰어요. 그러면 이제 뭐가 나와야 되냐면 거래 터진 양봉으로 나오면서, 어, 기준봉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기준봉 하나 먹으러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진입을 언제부터 하느냐? 지금부터 바로바로 진입하시고, 지금이 삼천백삼십오 원이네요. 네, 지금부터 바로바로 진입하시고, 다만 어떤 종목이든 손절은 필요합니다. 손절 라인은, 어, 삼천육십 원. 손절 라인 잡으시고 진입은 지금부터 바로바로 하시면 돼요. 네, 피제이메탈 돈 많이 버세요. 화이팅!